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의 바로 다음에 위치해 있는데요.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십계명에 이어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들 중에 첫 번째로 나오는 제단에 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백성들의 오해, 그리고 그를 바로잡는 모세의 말씀이 나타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하여 두려워합니다. 십팔 절, 온 백성이 천둥소리와 번개와 나팔소리를 듣고 산의 연기를 보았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찍이 물러섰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율법을 주시는 것에 겁을 먹어 멀찍이 물러서며 또 그들은 모세에게 자신들과 하나님의 중재자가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겁을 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둥과 번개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의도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십 절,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들을 시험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이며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의 반응이 하나님으로부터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떠나게 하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부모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때로는 엄격하기도 하고 또 여러 규칙들을 주기도 하는데 그것이 아이들을 겁먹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마음이겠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의도와는 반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뒷걸음질 치는 반응을 보였고 이를 모세가 바로 잡아주었습니다. 모세는 이십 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도 또 주님을 두려워할 것을 말씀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인간적인 두려움은 버리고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경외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어떤 두려움을 갖고 계십니까? 벌을 받을까 뒷걸음질 치는 인간적인 두려움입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경외하는 두려움입니까? 그저 두려워하는 관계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지하는 관계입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두려움과 정죄감에 갇혀서도 안 될 것이며, 그렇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경외하지 않는 교만함과 안일함에 빠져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를 엄격하게 훈련시키시고 또 그 시간을 통해 궁극적인 완성과 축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그 이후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나타나는 제단에 관한 법이 나타난 위치를 통해 앞서 점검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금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는 쭉 여러 장을 걸쳐 제단에 관한 법, 종에 관한 법, 폭행에 관한 법, 배상에 관한 법과 같은 여러 가지 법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특별히 이러한 여러 가지 법들 중에 가장 처음으로 그 시작으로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제단법이 주어졌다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여-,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금 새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앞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오해를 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관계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았습니다. 또한 그 후에 나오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위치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함으로 예배하는 것, 경외함으로 관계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나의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계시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고 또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고 매일매일을 살면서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계시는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계시는지 깊이 돌아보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생의 일 순위로 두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